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시연입니다. 오늘은 화관을 보여드릴 건데요. 화관을 만드는 방법은 지난번에 동영상에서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만드는 제작 과정은 따로 보여드리진 않지만 완성된 여러가지 디자인을 제가 착용을 해보고 전체적인 느낌이나 분위기를 한번 보시라고 제가 간단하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오늘 준비된 화관은 네 가지 종류의 화관을 준비를 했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굉장히 심플하게 안개 소재를 이용해서 피치 컬러로 연출한 안개 화관이에요. 이 컬러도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아이가 이제 촬영용으로 사용해도 괜찮고, 또는 이제 성인분들도 뭐 야외에서 웨딩 촬영하거나 뭐 데이트 스냅 촬영할 때 찍으셔도 예쁘게 나올 수 있는 화관이라서 이제 안개 화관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쪽에 세 가지 컬러는 이제 소재가 믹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컬러가 조금씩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거 화관은 살짝 그 리본 장식 부분에다가 베일을 추가해서 분위기를 조금 샤랄라하게 좀 로맨틱하게 연출한 화관, 이렇게 네 가지 종류예요. 일단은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것부터 써볼까요? 자, 이걸 한번 써볼게요. 자, 저 개인적으로 이 화관을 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는데, 어, 소재나 이런 배색도 가을 분위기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로 제가 제작을 되었어요. 그리고 뒷부분의 리본도 두 가지의 리본을 예쁘게 장식을 했죠. 사실 뒷부분에 이런 장식 리본은 조금 더 예쁘게, 음, 이 리본 굉장히 중요해요. 화관에 리본이 없으면, 음, 앙꼬 없는 찐빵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리본은 꼭 예쁜 아이로 어울리게 연출을 하셔야 되세요. 자, 이 리본 부분은 뒷부분을 가도록 이제 착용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헤어는 살짝 웨이브가 있으면 조금 더 화관을 썼을 때 예쁘게 연출이 되시니까 살짝 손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쓸 때는 살짝, 음, 너무 올려서 쓰시는 것보다 살짝 비스듬하게 쓰시는 게 예쁘게 쓰실 수 있고요. 뒷부분은 리본이 이런 식으로 연출이 돼요. 음, 자, 이런 느낌으로. 음. 예쁜가요? 음. <laughs> 저는 사실 결혼할 때, 어, 화관을 너무 써보고 싶어갖고 촬영할 때 제가 직접 만들어서 화관을 쓰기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생화화관이었어요. 근데 생화화관은, 어, 촬영할 때 보니까 굉장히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왜 오히려 촬영하실 때는 생화로 만든 화관보다는 이렇게 실크플라워 조화로 만든 화관이 좀 더 실용적이고 예쁘게 연출이 가능해요. 그리고 특별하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촬영, 음, 두 번째로 써볼 거는 자, 안개 화관을 한번 써볼게요. 안개 화관은 리본을 민트 컬러로, 피치의 민트 리본으로 제가 자, 살짝, 너무 들뜨게 쓰면 예쁘지 않고요. 머리에 살짝 내리고 리본은 이런 느낌으로, 음, 이런 느낌으로 연출됩니다. 예쁜가요? 이것도 예쁘죠? 음, 심플하게 한 가지 소재로만 이제 제작이 된 거고요. 물론 이제 화이트 컬러도 제작은 가능해요. 근데 요새 피치가 또, 어, 대세인지라 음, 안개도 피치 컬러로 제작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처음 했었던 화관하고 컬러감이 좀 비슷한데 포인트 컬러를 굉장히 강렬하게 와인 컬러로 들어갔어요. 음, 제가 좀 좋아하는 컬러기도 하죠. 그래서 이 아이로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이 아이도 이런 느낌으로 자, 쓰면 이렇게. 자, 오늘 머리에 뭔가를 많이 <laughs> 써보네요. <laughs> 자, 이렇게 연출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베일 화관은, 어, 연출하면 굉장히 예뻐요. 음, 요거는 저희 딸도 착용해보고 굉장히 좋아했던 그런 화관인데, 음, 음. 자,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한번 머리에다가 화관을 쓰면 벗기가 싫으네요. 그쵸? 음. 어, 이제 가을에도 뭐 가을이나 봄, 가을에 촬영 많이 하시잖아요, 야외에서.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야외에 나가시거나 또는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예쁘게 화관을 쓰고 촬영을 하면 음, 예쁜 추억 사진 남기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구입을 하셔도 좋고요. 또는 직접 만드실 수 있으시면 만들어서 착용을 하셔도 좋으세요. 어, 쉽게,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팁도, 어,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제가, 어, 만드는 제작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만든 화관은, 어, 판매도 가능하고요. <laughs> 그리고, 어, 지난번에 제가 한번 블로그에다가 올려드리긴 했는데, 음, 구입을 하는 가격이 사실, 어, 저렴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만드는 과정이나 그런 디테일 부분이 저희가 굉장히 긴 시간 작업을 해야 되는 거라서 가격이 저렴하지 않아서 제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어, 대여도 가능합니다. 대여도 가능하니까 혹시 화관이 필요하신 분은 카톡 시얀플라워로 <laughs> 등록하시고 친구 추가하시고, 어, 문의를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고요. 다음에 또 예쁜 아이로, 어, 올려드릴게요. 안녕.